오늘은 2021년 3월 A형 ITQ 엑셀 기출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우선 저장부터 할 건데 파일명은 수험번호 빼기 성명으로 할 거고 답안 폴더는 내 PC의 문서의 ITQ 폴더 안에 저장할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보죠. 왼쪽 상단에 저장 버튼 눌러주시고 답안 폴더는 내 PC의 문서의 ITQ, 여기 보시면 내 PC의 문서의 ITQ 폴더 이 안에 저장할 거고 파일명은 수험번호 빼기 성명, 수험번호 8자리 빼기 자기 이름 이렇게 하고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이 위에 제목이 바뀌죠? 이렇게 수험번호 빼기 성명으로 나오면 저장이 잘 된 거예요. 이제 기본 세팅 해줄 건데 지금 문제는 MS 오피스 2016 버전으로 되어 있고 저희는 2010 버전으로 만들 거예요. 모든 작업 시트의 A열은 열너비 1로 한다. 여기 보시면 A열만 좁죠? 열너비 1 설정되어 있어서 그래요. 열너비 1로 해줄 거고 답안 시트 이름은 1작업, 2작업, 3작업, 4작업. 여기 시트 이름을 바꿔줄 거고요. 여기 보면 모든 데이터 서식에는 굴림 11, 전체 글꼴을 굴림 11 해줄 거고 정렬은 숫자 및 회계 서식은 오른쪽 정렬, 숫자 및 회계 서식은 오른쪽 정렬, 나머지 서식은 가운데 정렬, 글자나 날짜 서식은 가운데 정렬 해줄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굴림 11 가운데 정렬을 먼저 해주고 필요한 부분만 잡아서 오른쪽 정렬 해줄 거예요. 우선 모든 작업 시트 A열은 열너비 1로 먼저 해보죠. 지금 시트 1이 선택되어 있는데 3개의 시트를 다 잡을 거예요. 시트 위에서 마우스 오른 버튼 눌러서 모든 시트 선택해주면 3개의 시트가 다 잡히고 그룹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 A열 잡을 거예요. A 위에서 클릭해주면 A열이 잡혔고 마우스 오른 버튼 눌러서 열너비 클릭, 열너비는 1로 한다고 했으니까 1 엔터 해주시면 이렇게 좁아지고 3개의 시트를 다 잡았기 때문에 세 시트 모두 A열 열너비 1이 적용된 거예요. 그리고 시트 이름은 나중에 바꿀 거고요. 굴림 11 가운데 정렬 먼저 해볼게요. 전체 셀 잡을 거예요. 여기 있는 부분 클릭해 주시면 3개의 시트 모든 셀이 다 잡힌 거고 굴림, 글꼴은 여기 있어요. 클릭하고 굴림, 엔터.
크기는 11인데 이미 되어 있으니까 안 해도 되고요. 가운데 정렬은 2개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면 굴림 11 가운데 정렬은 했고 이제 시트 이름 만들어 줄게요. 시트 이름은 3번부터 고쳐줄 거예요. 시트 3 더블 클릭하고 제3작업 엔터, 시트 2 더블 클릭하고 엔터, 시트 1 더블 클릭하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1작업만 잡혔죠? 시트 이름 고치려고 더블 클릭한 순간 그룹이 해제됐어요. 그룹 없어졌죠? 그리고 3작업부터 했기 때문에 우리 최종적으로 열려있는 시트는 제1작업 시트예요. 1, 2, 3 순으로 이름을 만들면 지금 열려있는 게 3작업이기 때문에 여기에 입력하는 실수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3, 2, 1 순으로 해서 1작업 시트에 데이터를 입력할 거예요. 저장 버튼 한번 눌러줄게요. 이 버튼 눌러도 되고 단축키는 컨트롤 S예요. 키보드에 보시면 컨트롤 키 여기 있고 S키 여기 있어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S 버튼 누르면 돼요. S는 저장, 세이브의 약자예요. 이제 1작업에 있는 데이터 입력해 줄게요. 여기 있는 데이터 입력해 줄 건데 B열 4행부터 데이터가 시작되죠? B열 4행에 상품 코드 먼저 입력할 거고 필드 영역 입력하고 다음 부분은 이렇게 세로로 입력할 거예요. 그런데 엑셀에서 움직일 때는 여기 방향키로 이동하셔도 되고요. 오른쪽으로 갈 때는 탭키, 아래로 갈 때는 엔터키 누르면 돼요. 오른쪽으로 갈 때는 탭키인데 다시 왼쪽으로 가고 싶을 때는 Shift 누른 채로 탭하면 돼요. 아래로 갈 때는 엔터였죠. 위로 올라가고 싶으면 Shift 누른 상태에서 엔터 하면 돼요. 같이 한번 해보죠. 우선 방향키로 위, 아래, 왼쪽, 오른쪽 움직일 수 있고요. 탭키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고 왼쪽으로 가고 싶으면 Shift 누른 상태에서 탭 해주면 왼쪽으로 가고 아래로 갈 때는 엔터 누르면 되고요. 위로 올라가고 싶으면 Shift 누른 상태에서 엔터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되고 이제 상품 코드 입력해 볼게요. B열 4행 여기에 상품 코드 옆으로 갈 거니까 탭.
이렇게 입력하고 여기는 셀 안에 줄바꿈이 되어 있죠. 셀 안에서 줄바꿈 할 때는 Alt를 누른 상태에서 엔터 눌러주면 돼요. Alt Enter. 여기서 Alt 누른 상태에서 엔터 하면 줄바꿈 됐죠? 탭 눌러서 옆으로 가고 여기도 Alt Enter 탭 이렇게 입력해주면 되고 여기는 세로로 입력할 건데 문자와 숫자가 같이 입력되어 있죠. 그럴 땐 문자 먼저 입력해주고 숫자 입력하면 편해요. 여기에 R Enter 이렇게 입력해주고 편집할 때는 더블 클릭해도 되고요. 단축키는 F2키예요. F2키. 고칠 거니까 F2 엔터 F2 엔터 이렇게 해주고 여기 데이터 입력할 때는 영역을 이렇게 잡고 엔터를 누르면 여기에서 자동으로 오른쪽으로 넘어가요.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를 매번 찍어줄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입력해 줄게요. 날짜는 보시면 2021년 빼기까지는 똑같고 여기는 다르네요. 0까지 입력해서 복사한 후에 여기는 고쳐줄게요. 이 부분은 좁아서 그래요. C와 D 사이를 더블클릭 따닥 해주면 가장 긴 글자에 맞게 자동으로 늘어나요. 여기 입력할게요. 2021년 0까지 입력해주고 채울 거예요. 채우기 핸들로 이렇게 채우면 되는데 자동으로 늘어나죠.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키보드에 컨트롤 키 누르면 더하기 표시 보이시죠? 이게 복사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숫자 안 늘어나죠? 이렇게 복사하고 고칠 거예요. F2 눌러서 4 빼기 01 F2 이렇게 입력해주고 여기는 냉장고, 세탁기, 냉장고, 냉장고가 또 나오죠. 여기서는 엑셀 자동 완성 기능이 냉만 써주면 장고 자동으로 입력해줄게요. 같이 한번 해보죠. 여기 냉장고가 또 나오죠? 냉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들어가요. 엔터 누르면 돼요. 여기도 세, 냉, 안, 냉 이렇게 하면 쉽게 입력할 수 있죠. 여기는 천단위 쉼표 있는데 홈 탭에 보면 여기 쉼표 스타일 있죠? 이걸로 입력할 거니까 숫자만 쭉 입력해 주시면 돼요. 범위를 풀었더니 클릭해야 되네요. 이렇게 잡으면 여기서 엔터 치면 자동으로 올라가니까 편하죠? 이렇게 입력하고 오른쪽 정렬에 천단위 쉼표까지 할 거니까 숫자만 잡고 홈 탭에 쉼표 스타일 눌러주면 오른쪽 정렬되면서 천단위 쉼표까지 잘 들어갔죠. 그리고 여기는 함수 입력하는 숫자예요. 비워두시면 돼요. 이 부분 할게요. 지금 세 칸이 병합되어 있죠? 세 칸, 세 칸, 두 칸, 세 칸 병합해 볼게요. 세 칸 잡고 또 잡을 거니까 키보드에 컨트롤 키 누르면 돼요. 세 칸 잡고 또 잡을 거니까 컨트롤 누르고 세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잡고 병합할 거니까 홈 탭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하면 병합이 잘 돼 있죠. 이제 리본 메뉴를 자주 쓸 것 같으니까 여기 화살표 버튼 눌러서 리본 메뉴 항상 표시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을게요. 그리고 내용 입력해 주죠. 이 부분은 나중에 자동으로 들어갈 거니까 비워두셔도 돼요. 아이고, 고치려면 F2 이렇게 하면 입력이 다 됐고 이제 테두리 한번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얇은 테두리 있고 바깥쪽으로 굵은 테두리 있네요.
여기서 여기까지 전체 잡아주고 테두리는 여기서 할 수 있어요. 화살표 눌러서 모든 테두리 하면 전체적으로 얇은 테두리 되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굵은 상자 테두리 해주면 바깥쪽에 굵은 테두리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기 여기 굵은 테두리 있는데 두 번 할 필요 없이 안쪽만 이만큼 잡고 굵은 테두리 다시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잘 들어간 거 볼 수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대각선 있어요. 대각선 같이 해보죠. 셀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 버튼 눌러서 셀 서식 선택해주고 테두리 탭에서 대각선 1개, 2개 하고 확인 누르면 대각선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하면 여기 있는 건 입력이 다 됐고 이제 조건 보고 순서대로 해볼게요. 제목을 할 거예요. 이게 제목이에요. 도형 사다리꼴, 사다리꼴 도형을 그릴 거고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 오른쪽에 그림자를 줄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1, 2, 3행이 조금 넓어요. 우리도 조금만 늘려줄게요. 1행부터 3행까지 이렇게 잡고 3행과 4행 사이를 클릭한 채로 상품 코드 위까지 이 정도 적당히 늘려주면 3개의 행이 자동으로 같이 늘어나요. 여기에 사다리꼴 넣을 건데 B열부터 판매 수량 매수 사이까지 넣으면 되겠네요. 삽입할 거예요. 도형을 사다리꼴은 여기 있네요. 사다리꼴. B열부터 판매 수량은 매수 사이까지 이 정도까지 해주면 도형 잘 넣었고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 하라고 했어요. 그림자는 서식 탭에 도형 효과에 그림자 여기 있고 오프셋 오른쪽은 여기 있네요. 클릭해주면 여기 이렇게 그림자가 들어갔고 굴림 24 검정 굵게 해볼게요. 도형을 선택하고 홈 탭에서 글꼴 굴림 엔터, 크기 24 엔터, 글자 색은 여기 있어요. 옆에 화살표 눌러서 검정색 해주시고 굵게는 여기 있어요. 굵게. 채우기 노랑은 도형색이에요. 여기 채우기 색을 표준색 중에 노랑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문제에 있는 건 다 했고 내용 입력해 줄게요.
그런데 지금 왼쪽 상단에 쏠려 있죠? 여기 상단 왼쪽에 정렬이 되어 있어서 그래요. 가운데 정렬 2개 이렇게 해주시면 가운데에 잘 왔죠. 이렇게 하면 제목은 끝이 났고 이제 결재란 해볼게요. 이게 결재란인데 그림으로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붙이기 하시오. 이 옆에 이런 모양을 만든 후에 그림으로 복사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붙이기 할 거예요. 이 모양을 보고 옆에 한번 그려보죠. 그런데 여기 1, 2, 3, 4행은 넓기 때문에 여기 얇은 행들 가지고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칸들은 넓죠? 병합할 거예요. 4칸, 3칸, 3칸, 3칸. 4칸 블럭 잡고 또 잡을 거니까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3칸, 3칸, 좁으니까 옆으로 가서 3칸 이렇게 하고 병합은 여기 있어요. 병합해주면 병합 잘 됐죠? 확인이 좁으니까 이렇게 반절로 줄여주고 내용 입력할게요. 확 줄바꿈 할 거니까 Alt Enter In Tab 이렇게 하면 내용 입력은 끝났고 테두리 해줄게요. 영역 잡고 테두리에서 모든 테두리 해주면 똑같은 모양이 생겼죠? 이제 그림으로 복사할 거예요. 복사 여기 있어요. 옆에 화살표 누르면 그림으로 복사. 화면에 표시된 대로 그림으로 복사할 거예요. 확인하면 복사가 됐고 H열이죠. H열 찍고 붙여넣기 컨트롤 V 해서 이렇게 넣고 지금 너무 크니까 이 선에 맞게 이렇게 위가 붙었으니까 방향키로 조금만 내려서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하면 결재란은 잘했고 그림으로 복사 붙이기까지 했고 원본 삭제하라고 써있네요. 여기 있는 원본 삭제할게요. L열부터 O열까지 잡고 오른 버튼 삭제하면 깔끔하게 지워졌죠? 결재란까지 했고 이제 주황으로 채우기 이 영역에 주황으로 채우기 해줄게요. 필드 영역 다 잡고 또 잡을 거니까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채우기는 여기 있고 주황은 표준색 세 번째 주황 이렇게 해주시면 주황 채우기까지 잘 됐고 유효성 검사할 거예요. H14셀에 상품 코드가 표시되도록 H14셀 여기에 상품 코드 여기 있는 글자들이 표시되도록 유효성 검사할 거예요.
H14셀 클릭하고 데이터 탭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여기 있죠? 그림 눌러주세요. 그림 클릭. 제한 대상은 목록으로 할 거예요. 목록. 원본은 상품 코드가 나와야 하니까 상품 코드 밑에 있는 R부터 R까지 이만큼 잡아줘요. 상품 코드는 빼고 이렇게 하면 여기에 영역이 들어가고 확인 누르면 화살표가 생겼죠? 유효성 검사가 만들어진 거예요. 화살표 눌러서 R1210 잘 나왔고 마지막 1218까지 잘 나왔고 눌렀을 때 잘 들어가고 다른 것으로 바꿨을 때 잘 바뀌면 유효성 검사 잘 된 거예요. 이제 셀 서식 해볼게요. F5부터 F12 영역에 F5 판매 가격 영역에 셀 서식을 이용하여 숫자 뒤에 1000원을 붙이시오. 숫자 뒤에 1000원이라는 글자를 셀 서식을 이용해 만들 거예요. 영역을 잡아보죠. F5부터 F12 영역까지 잡고 셀 서식 할 거예요. 오른 버튼 눌러서 셀 서식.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에 가면 여러 가지 서식이 있는데 얘네들은 숫자죠. 숫자는 0, 0,00, 0.00, 샵, 샵, 샵 0, 샵, 샵, 샵 0.00 이 네 가지 중에 골라주면 돼요. 얘는 천 단위 쉼표가 있는 숫자죠. 그러면 샵, 샵, 샵 0 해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 천 단위 쉼표가 들어가죠. 숫자 0은 아무 형식이 없는 그냥 숫자만 표시해주고 0.00은 그냥 숫자에 소수점 몇 자리까지 표시할지 만들어주는 거고 얘는 천 단위 쉼표, 얘는 천 단위 쉼표랑 소수점까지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 있는 모양을 보고 이 네 개 중 어떤 걸 선택할지 고르면 돼요. 천 단위 쉼표가 있으니까 샵, 샵, 샵 0 선택해서 여기 보기 형식에 쉼표 나오는 거 확인하고 우리는 숫자 뒤에 1000원을 붙일 거니까 숫자 뒤를 찍고 1000원이라는 글자를 넣을 거예요. 컴퓨터에서 글자를 입력할 때는 쌍따옴표를 이렇게 열어주고 나 여기부터 글자 입력한다 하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1000원 쓰고 글자 입력이 끝났으면 쌍따옴표 닫고 나 글자 입력 끝났어 하고 알려주면 아, 이만큼 글자를 입력하고 싶구나 하고 컴퓨터가 이해를 하고 여기에 이렇게 글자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확인 눌러주면 여기 글자가 잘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그런데 셀 서식을 하고 나면 가운데 정렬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홈 탭에서 오른쪽 정렬 다시 해줄게요. 왜냐하면 숫자나 회계 서식은 오른쪽 정렬하라고 써있고 여기도 오른쪽 정렬로 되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면 옆에 있는 숫자들처럼 얘도 오른쪽 정렬 되어 있고 셀 서식을 했기 때문에 1000원이라는 글자가 보이는데 여기는 숫자가 그대로 들어가죠. 셀 서식은 보여지는 것만 바뀌지 이 숫자들이 바뀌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 셀 서식 잘했고 이제 H열의 상품명으로 이름 정의를 하시오. H열 H5부터 H12 영역 잡고 이름 상자 여기 있어요. 여기 클릭하고 상품명 엔터 해주시면 이 영역의 이름이 상품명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조건에 있는 건 다 했고 이 밑은 함수예요. 함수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제일 나중에 할 건데 7번 조건부 서식은 먼저 해줄 거예요. 조건부 서식 수식을 이용하여 상품평이 1000 이상인 행 전체에 파란 굵게를 적용하시오. 조건부 서식 수식을 사용하여 행 전체, 행 이만큼 8개의 행 전체를 잡아주고 조건부 서식 이용할 거예요. 조건부 서식 여기 있네요. 이거 눌러주고 새 규칙 가면 수식을 사용하여 수식 여기 있어요. 수식을 이용하여 수식을 사용하여 여기에 수식을 넣어줄 거예요. 상품평이 1000 이상인 행 전체, 상품평이 어디 있나? 오, 상품평이 없네. 왜 없죠? 얘가 상품평인데 제가 상품명이라고 썼네요. 이렇게 상품평이 이거였네요. 다시 잡을게요. 7번 문제가 보이게 놓고 5행부터 행 전체 잡고 조건부 서식의 새 규칙 수식을 이용할 거고 여기에 수식을 넣을 거예요. 수식은 상품평이 1000 이상인이라고 했으니까 상품평의 첫 번째 값을 찍어주는데 달러가 두 개 붙었죠. 달러를 자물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달러가 있으면 H5행만, H5셀만 비교할 거야, 얘네들 비교 안 할 거야 라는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얘도 볼 거고 얘도 볼 거고 얘도 볼 거죠. H5, H6, H7. H는 고정되고 숫자는 증가해요. 그래서 H에는 달러가 있고 O에는 달러가 없어야 돼요. 그거는 키보드 F4키 누르면 이렇게 달러가 움직여요.
달러가 H에만 있어야 하니까 이렇게 H에만 달러가 있고 숫자에는 달러가 없게 이렇게 해주시고 수식 쓰시면 돼요. 상품평이 이상인 일십 백천 이렇게 하면 상품평이 1000 이상인, 상품평이 1000 이상인 이라는 수식이 만들어졌고 그걸 만족하면 파랑 굵게를 하라고 했어요. 서식에서 색은 파랑, 표준색 중에 파랑, 굵게는 여기 있네요. 확인 누르면 이 수식을 만족하면 이 서식을 적용해라 라는 조건부 서식이 만들어졌어요. 확인 버튼 누르면 여기 이렇게 조건부 서식이 생겼고 샵샵샵은 좁으니까 늘려줘 라는 말이에요. 여기를 더블 클릭 이렇게 해주시면 늘어난 걸 볼 수 있고 조건부 서식이 잘 됐는지 한번 보죠. 상품평이 1000 이상인, 상품평이 1000 이상 이렇게 두 개 있네요. 두 개 파랑 굵게 적용 잘 됐죠? 조건부 서식까지 잘 됐어요. 저장 버튼 눌러줄게요.